오래된 지도 한 장하고 지금 우리가 쓰는 교과서, 이들 사이의 역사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지도 위의 선 하나가 어떻게 한 나라의 정체성, 심지어 미래까지 뒤흔들 수 있는지 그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지도, 이게 무슨 오래된 박물관 유물 같아 보지는 전혀 아닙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 건데요. 바로 지금 현재 중국의 수백만 학생들이 매일같이 보는 공식 역사 교과서에 실린 지도라는 거죠. 네, 바로 이 지도가 오늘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좀 복잡해집니다. 아니, 도대체 왜 공식 교과서에 고대 한국 땅의 상당 부분이 중국 영토라고 그려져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따라가다 보면요, 우리는 어떤 거대한 국가 프로젝트와 딱 마주치게 됩니다.
그 배경의 가장 중심에 바로 이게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에 시작된 아주 거대한 국가 프로젝트, 이름하여 동북공정입니다. 뭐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중국 동북 지역의 역사랑 문화를 연구하는 학술 프로젝트다 이렇게 보였는데 사실 그 파장은 상상 이상으로 훨씬 더 컸죠. 이 동북공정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움직이는 핵심 논리, 그 엔진이 뭐냐면요. 바로 통일적 다민족 국가론이라는 겁니다. 들어보면 개념은 아주 단순해요. 그런데 정말 강력하죠. 지금 현재 중국 국경 안에서 일어난 모든 역사는 싹 다 중국 역사다. 딱 이 한 문장이에요. 이 논리 하나로 중국 안에 있는 오십오 개 소수민족의 고유한 역사를 중화 역사라는 하나의 거대한 용광로에 그냥 다 녹여버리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이론이 실제 역사에는 대체 어떻게 적용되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난 논란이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조선, 고구려, 그리고 발해, 한국사의 정말 핵심적인 고대 왕국들이잖아요. 이 나라들이 갑자기 중국이라는 거대한 나라의 지방정권이었다. 이렇게 재해석이 되어버리는 거죠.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거대한 주장을 하려면 뭔가 결정적인 역사적 근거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놀랍게도요, 이 모든 주장이 딱 하나의 아주 오래된 역사 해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것의 뿌리가 거기에 있는 거죠.
그 핵심 고리가 뭐냐? 바로 낙랑군 평양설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고대 중국의 한 나라가 지금의 평양 지역에 낙랑군이라는 일종의 행정구역을 설치했다는 이론이에요. 바로 이게 모든 논리를 깨는 첫 번째 단추인 셈이죠.
자, 만약에 이 이론이 팩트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역사의 지도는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나라의 영토가 한반도 북부까지 아주 깊숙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그들의 영토 주장을 위한 첫 번째 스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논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다음 시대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마치 유산을 상속받는 것처럼 그 다음 왕조인 위나라가 한반도 북부 땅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물려받았다. 이렇게 지도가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이 논리의 사슬은 그 다음 왕조, 바로 진나라까지 또 이어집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여러 왕조에 걸쳐서 영토가 쭉 계승되는 그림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아, 이 땅은 원래부터 우리 중국 땅이었구나 하는 하나의 거대한 서사를 완성해 나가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아, 이건 그냥 한국하고 중국 두 나라 사이에 벌어지는 오래된 역사 해석 싸움이구나 싶으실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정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확 꺾입니다. 아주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었거든요.
때는 이천십이 년입니다. 미국 의회조사국 씨알에스라고 하죠. 여기서 이 역사 문제에 대해서 한국의 공식 입장이 뭐냐 하고 물어왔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 출연기관인 동북아 역사재단이 답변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세상에 바로 그 보고서 안에 들어있던 지도 한 장이 대한민국 사회 전체를 엄청난 충격에 빠뜨립니다.
자, 여러분이 한번 직접 비교해 보세요. 왼쪽에 있는 게 중국 측 지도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바로 우리나라 공식 기관이 미국에 제출한 지도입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는지 이제 아시겠죠? 네, 두 지도가 정말 놀라울 만큼 비슷했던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한 번으로 끝난 해프닝이 아니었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심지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립중앙박물관의 영상자료에서도 비슷한 지도가 떡하니 등장해서 결국에는 대국민 사과까지 하는 일이 벌어졌죠. 이런 비슷한 논란이 계속해서 반복됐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오래된 지도 논쟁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왜 이렇게까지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요, 이제 이 싸움이 단순히 학계의 논쟁을 넘어서 이른바 포스트 동북공정 시대라고 불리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두고 사람들이 문화 동북공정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싸움의 무대가 고대 영토 같은 역사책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올라오는 김치, 우리가 입는 한복, 이런 문화 자체로 옮겨왔다는 거죠. 분쟁이 역사에서 우리의 일상으로 바로 코앞까지 다가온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하게 얽힌 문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오늘 살펴보고 있는 이 분석에서는 아주 명확한 삼 단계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 모든 논쟁의 뿌리죠. 한사군의 위치를 다시 한번 제대로 검토해야 한다. 둘째, 그 결과를 담아서 새로운 한국 고대사 지도집을 만들고 이걸 전 세계에 알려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우리 아이들이 배우는 역사 교육 과정에서부터 이런 식민사관의 잔재들을 걷어내고 우리 역사를 우리가 바로 볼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지도 위에서 하나는 그냥 지리적인 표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었고 우리가 누구인지 말해주는 이야기였고 때로는 강력한 힘, 즉 권력이었습니다.
잘 이해하셨나요? 평양 낙랑군설을 한국사학계가 주장하는 한 한국사는 중국의 속국사가 되고 한반도 북부는 고대 중국 영토였다는 동북 공정의 논리는 영원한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과 정치인, 언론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동북 공정의 실체는 바로 이것입니다.